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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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우, 신중히 뽑으시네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제가 할까요?
네, 발표해 주시죠.
K고요.
오,
사십칠 번입니다.
와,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아쉬워들 하지 마세요. 이 본사랑 제품은 우리 압구정, 현대 압구정에서 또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. 여러분 꼭 이거 제품 또 많이 사용해 주시고.
네. 선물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이따가 아까 제가 뽑으신 분들 이따가 꼭 사은품 받아가시고 어, 뭐 어떻게 받아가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또 관계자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선물 아마 드릴 거예요. 네, 표 들고 나가시다가 앞쪽에서 제가 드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이렇게 해서 오늘 본에스티스 본사랑 프로그램은 끝났습니다, 여러분. 근데
정말 준비된 게 끝이에요.
남, 남자는 배 함부로 할까 아니면 너무 감사하니까 감사를 할까?
네? 감사?
두 개 다 하라고? 아이, 이거는 여기서 뽕을 뽑고 가시려고 하네. 아유, 안 돼요. 좀 아껴둬요. 나중에 또 콘서트 또 오지. 감사를 하시겠어요? 남자는 배 여자는 함부로 하시겠어요? 가사는 내가 뒤에서 또 뒤처리하고 왔어요. 가사 프롬프트 띄워달라고 인터넷 빨리 들어가서 가사 다운로드 받아놨거든요. 여기 주인공이 선, 아, 케이 사십칠 번 또 말이야.
네.
여기 원하시는 분께서 곡 하나 선정해 주는 걸로.
어, 요, 요, 요 분이 곡을 선택하는 겁니까?
네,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
곡 하나를 네. F고요. 사십구 번입니다.
어떤 곡 원하시세요? 감사하면 이쪽 왼쪽 손, 아니 여기가 하트 이렇게 해주시고요. 감사. 여, 남자는 배 여자는 하면 V 해주세요. 남자는 배 여자는 함부? 알겠습니다. 괜찮아?
네.
어, 이거는 진짜 맞춰보지 않았어요. 큰일 났어요, 지금 제가.
어, 좋습니다.
제가 다 불안해요. 잘 맞춰주세요.
네, 제가 또 최대한 실력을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렸다가 빨랐다가 느렸다가 빨랐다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건 진짜 맞춰보지 않아가지고.
여러분, 근데 진짜 이게 마지막 라스트 송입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. 아직 여러분, 오늘 우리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. 본사랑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현대백화점 압구정도 들려주시고 또 <laughs> 용빈, 용빈이가 이런 말 하는 것보다 내가 이런 말을 해야지 또 여러분들이 또 용빈이 어? 여러분 오늘 여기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네.
마지막 한마디 하시면서 우리 멋지게
네, 저희 사랑빈 우리 팬분들 너무 사랑하고 콘서트며 여기저기 늘 따라다니신다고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이 비 오고 비 오고 난리를 치는데도 다 알고 있어요. 천막 날아가고 또, 또 우리 팬분 한 분께서는 또 이마를 또 다치셨대요. 다 듣고 있는데 너무 좀 제가 뭘, 뭘 해드려야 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제가, 제가 여러분들께 뭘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시겠죠? 네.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남자는 배, 여자는 항구 뛰어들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진짜 즉흥으로 해가지고 내가 지금 마음이 너무 불안불안해. <laughs>
괜찮습니다. 제가 잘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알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